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어, 방금 IonQ 공매도 리포트가 새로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재작년에 스콜피언 캐피털이 아니고 새로운 곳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고 저의 생각은 어떤지 빠르게 좀 파악을 해봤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우리나라 날짜로는 방금 캐리스데일 캐피털이라는 곳이 아이온큐 공매도 리포트를 발간을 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캐리스데일 캐피탈은 미국의 투자회사로 주로 공매도 리포트를 활용하는 전략을 쓰는데, 쌈 아드랑기, 뭐 인도 출신이신 것 같아요. 이천구 년에 헤지펀드를 운영을 하면서 설립을 됐고, 이제 특정 기업 주식에 대한 강한 부정적인 의견을 통해 공매도하는 전략을 씁니다. 운영자금은 삼억 불 정도 되고요. 한 오천억 정도 되죠. 그리고 소형 헤지펀드에 해당되는데, 뭐 실제로 지금 공매도 리포트가 나오고 한두 시간 정도 흘렀는데 뭐 아이온큐 주가에는 큰 타격은 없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양전이 됐다가 소폭 하락했다 이래서 큰 영향은 없는 것 같은데요. 이 회사가 어떤 곳을 타겟해서 공매도를 냈는지 보면은 신뢰도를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에이씨엠 리서치, 레드캣, 오클로, 루멘, 라이엇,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들의 공매도를 냈는데요. 어, 낸 이후 현재 기업 주가 그리고 당일에는 어땠는지 요거를 보면은 에이씨엠 리서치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당일에 주가가 십칠 퍼센트 올랐고 지금까지 퍼포먼스를 보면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올랐고요. 레드캣은 당일에 마이너스 칠 퍼센트, 현재까지 보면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뭐 이건 어느 정도 승리를 한 것 같고, 오클로는 당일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 현재까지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실패, 루멘은 당일 마이너스 십사 점 오, 현재까지도 마이너스 십사, 라이엇은 당일 뭐 거의 영향력이 없었는데 현재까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완전히 잘못 건드렸죠. 당일에는 마이너스 십일이었는데 현재까지는 플러스 삼십이 퍼센트로 나왔는데요. 이제 공매도 리포트를 내고 얘네들이 언제 그 공매도했던 주식을, 어, 갚아서 청산하는지는 모르지만 보통 뭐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이름이 있는 헤지펀드가 공매도 리포트를 내면은 당일에 주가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마 당일에 많이 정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재밌는 게 얘네가 공매도 리포트를 낼 때는, 어, disclaimer가 있죠. 우리가 법적 책임이 없다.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고 실제 뭐 인터뷰하고 수집한 자료들의 일부일 수도 있고 왜곡됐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내놓고 네, 주가를 떨군 다음에 빠르게 뭐 청산을 하거나 뭐 계속 떨어지면 더 가져가는 이런 비겁한 전략을 쓰는 즉 월가의 늑대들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것들을 내서, 어, 특정 기업을 타겟팅해서 주가를 떨군 다음에 주로 저희와 같은 서민들, 어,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탈취해가는 이런 방식을 쓰고 있는 굉장히 야비한 기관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죠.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뭐 게임스탑 같은 경우도 네, 덤머니라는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인 투자자들을 굉장히 무시합니다. 멍청한 돈이다. 그래서 공매도 한번 치면은 돈 버는데 그냥 치지 뭐 했다가 이제 로어링 키티한테 완전히 호되게 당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스콜피온 캐피털 때는 뭐 제가 뭐 굳세게 뭐 싸우자 뭐 이런 얘기를 안 했는데 이번에 제가 여기에 좀 대항을 하고자 했어요. 뭐 내용 자체가 크게 뭐 스콜피온 캐피탈처럼 억지거나 있거나 그렇진 않은데 이제 주주들이 어느 정도 기업을 서포트한다는 거를 제가 보여주고 싶어서 저는 실제로 몇천 주 이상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거는 이 헤지펀드의 설립자의 펀드 퍼포먼스를 보면요, 삼 년 동안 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마이너스 뭐 팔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도 나오죠. 그래서 가장 비중이 높은 이십 개의 종목들 삼 년 동안 마이너스 구 퍼센트를 기록해서 뭐 그다지 실력이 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떤 내용인가 봤더니 아이온큐는 어, 쇼트를 하-, 공매도 할 건데 양자 컴퓨팅 버블이 현실로 다가와줘서 엄청나게 부풀려졌다. 대규모 확장 과제를 위해서 인터넷 photonic interconnect가 필요한데 이게 아직 멀어 보인다라는 거죠. 뭐 요거는 제가 어제도 전달드렸죠. 이게 쉽지 않은 기술이라 좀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사 분기 실적 발표 때 예상치 못한 씨이오 변경, 유상증자 있었고 기술 로드맵 및 벤치마크, 뭐 에이큐를 폐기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문제의 명백한 징후다. 그래서 지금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삼천칠백만 달러 정도의 주식을 유상증자하기도 했다. 그리고 양자 네트워킹 관련돼서 엠앤에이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뭐 전직 임원을 인터뷰했다고 해요. 엄청난 기술 장애물로 인해 기하급수적으로 성장 약속을 이행할 수가 없다. 그래서 중간 수익을 올리고 투자자의 주의를 돌리는 빠른 방법이 필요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전직 임원 인터뷰 이 중에 자기들이 필요한 것만 가서 왜곡되게 갖다 붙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뭐 공매도 리포트 지금 보는 게 아이온큐도 봤었고 이노데이터도 봤었고, 보통 월가 하는 걸 보면요, 스타트업이 나와요. 그래서 얘네가 굉장히 좋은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서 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나 기관 투-, 투자자들이 들어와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때 공매도 리포트를 쳐요. 얘네 안 될 거야 라고 하는데 결국에 회사 매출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모르쇠 합니다. 보통 이런 패턴이 많이 나오고요. 뭐 여기서 만에 하나 진짜 왜곡이었고 사기였을 경우도 있겠죠. 근데 절반 이상은 회사가 잘하면서 올라가는 경우를 제가 훨씬 더 많이 봤기 때문에 뭐 이 회사 얘기를 그렇게 크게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자, 양자 컴퓨터 확장을 위해서 photonic interconnect, 광자 상호 연결에 의존을 하고 있는데 작년에 완료할 궤도에 있다라고 했는데 상용화와는 거리가 멀다. 그래서 뭐 업계 씨이오 중에 이 성능이 아직 끔찍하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아직 아이온큐는 연구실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 보자는 거죠. 그리고 원격으로 실행 가능한 이런 쓸만한 정도의 성능을 내지 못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photonic interconnect는 어렵기 때문에 양자 컴퓨팅 기술 로드맵이 망가질 것이다. 그래서 이런 photonic interconnect에 대한 정확한 성과 지표를 공개한 적이 없고 이래서 오해의 소지가 있고요. 육십사 이큐, 템포, 이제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계속 어, 뭐 양자 컴퓨터의 챗지피티 순간이 올 거다라고 했는데 과대평가이며 장난감에 불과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여전히 개인 투자자들이 또 이 차세대 빅 이슈로 양자 컴퓨팅이 나오면서 세 배 이상 성장, 주가 성장이 있었고 지금 이십칠 년 예상 수익의 사십삼 배로 거래가 되고 있어서 굉장히 비싼 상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재밌는 게 저는 스콜피온 캐피털 때 한번 크게 되어봐서 얘네도 뭔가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스콜피온 캐피털은 진짜 어이없는 얘기들을 많이 했죠. 양자 컴퓨터 없고 일 더하기 일도 못하고 뭐 피터 채프맨 씨이오가 고졸이다. 뭐 고졸 맞았죠. 그리고 양자 컴퓨터는 실제로 있었고 판매로 실적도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스콜피온 캐피털은 완전히 틀렸던 거고, 어, 제가 이 내용을 공교롭게도 어제 바로 얘기했어요. photonic interconnect를 알앤디 상무였던 파탕 상무가 이십사 년 이월에 올해 안에 마무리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일 단계 완성 이월, 시월에 이 단계 완성, 그리고 현재까지 다음 소식이 없기 때문에 photonic interconnect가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라서 시간이 더 걸릴 것 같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때 굉장히 뛰어난 조직들과 협력한다는 게 힌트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요거를 켈스데일 캐피털이 얘기를 했고요. 현재 포르트 엔터프라이즈 다섯 대 제조하고 템포로 넘어가겠다고 했는데 한 대는 판매됐고 두 대 더 만들기 시작했다. 어, 그리고 네 대 판매하기로 했는데 아직 얘기가 안 나오는 걸 봤을 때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 개발 판매가 쉽지 않구나. 그래서 이걸 끌어올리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해결할 해결책으로 양자 네트워킹을 선택했구나라고 했는데 뭐 공매도 기간이라 조금 공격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제가 했던 얘기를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불과 하루 텀으로 제가 했던 얘기를 똑같이 했더라고요. 자, 근데 제가 아이온큐에 투자하는 이유가 뭐, 뭐냐라고 얘기를 드렸냐면은 상장 이후에 이천이십이 년에 첫 해에는 육백 퍼센트 연매출이 성장했고 이십삼 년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십사 년에도 거의 백 퍼센트, 이십오 년에도 백 퍼센트 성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이런 공매도 기관들이 이런 얘기 안 합니다. 매출을 내고 있는데 실제로 매년 두 배씩 늘어나고 있는데 이 얘기는 하지 않고 아, 지금 불확실성 크니까 너네 불안하잖아. 지금 팔어. 그래야 걔네가 돈을 버니까. 그래서 이런 핵심을 우리가 잘 짚고 있어야 이런 공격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숫자가 찍히면서 한쪽이 부진해도 한쪽이 올라가면은 결국에 끌어올려서 같이 갈 거다. 실제로 월가도 매년 두 배 이상 성장을 예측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공매도 리포트가 뭐 큰 영향이 없는 것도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지금 아이온큐 주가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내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이 켈스데일 캐피털의 공매도 리포트는 별로 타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아이온큐 같은 경우 상장 이후에 분기 기준으로 매출이 백육십오만 불, 이게 이십일 년 사 분기였는데 이십사 년 사 분기에 삼 년 만에 일곱 배 이상 매출을 끌어올렸죠.
자, 이게 리게티고 이게 디웨이브입니다. 최근에 둘 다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매출이 두 개 다 공교롭게 이백삼십만 불로 상장 대비 크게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공매도 리포트는 이런 데 쳤어야 돼요. 리게티나 디웨이브 같은데 IonQ는 매출 잘 늘려가고 있는데 왜 여기 쳤을까? 뭐 그 이유는 당연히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을 패닉하게 만들어서 지금 IonQ가 잘하고 있어도 그것과 상관없이 주가를 떨궈서 수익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IonQ가 지금 두 번이나 공매도 리포트를 맞은 거죠. 삼 년 동안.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회사가 큰 관심이 있고 인기가 있기 때문에 더 공매도를 쳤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거꾸로. 자, 그리고 지금 IonQ valuation을 보면은 미래 십이 개월 예상 매출 대비 시가총액이 오십칠 배입니다. 리게티는 백팔십팔 배, 디웨이브는 백구십삼 배로 지금 IonQ가 제일 싸요. 자, 그리고 IonQ는 인력이 계속 늘고 있어요. 지금 사백 명을 돌파했고 보시면 육 개월 십 퍼센트, 일 년 이십 퍼센트, 이 년 팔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 리게티 같은 경우는 육 개월 오히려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 년 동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인력이 오히려 줄었고 백오십 명 수준입니다. 디웨이브 이백육십오 명 정도 되고 이 년 성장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아까 보셨겠지만, 아까 보셨겠지만 IonQ는 이 년 동안 팔십 퍼센트 넘게 성장했습니다. 왜 성장하는 회사를 공매도를 쳤는지 좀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서 얘기해보면 이십이 년 스콜피온 캐피털에 이어서 이십오 년 삼월 케이스데이 캐피털이 아이온큐 공매도 공격을 했는데 주요 공격 포인트, photonic interconnect이 멀어 보인다. 씨이오 교체됐고 전 씨이오 매도 있었고 엠앤에이 하고 있다. 육십사 이큐는 과장이며 장난감일 거다. 대기업들보다 부족하다. 이온트랩이 확장성 문제가 있고 게이트 속도가 늦어서 우위를 점하기 어렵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주가가 십 달러 미만까지 떨어질 수 있다. 오, 요거는 제가 <laughs> 했던 얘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저는 단기적으로 주가 십 불까지는 얘기 안 했지만, 어, 근데 얘네가 틀렸던 건 여기 있습니다. 대기업에 비해 자본 기술력이 부족하다. 자본은 부족할 수 있죠. 근데 최근에 현금 확보를 하면서 일조 원까지 돈을 끌어올렸고 당장 생존 일, 이 년 더 할 수 있는데도 사업 확장을 위해서 계속 인수합병하면서 유상증자를 한 거니까 뭐 자본적인 면에서도 지금은 크게 부족하지 않은 것 같고요. 기술적인 면에서는 매출을 내는 유일한 회사인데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거는 저는 납득이 되지 않고요. 뭐 photonic interconnect 어려운 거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한 절반 정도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게이트 속도, 연산 속도가 느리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나왔던 논문 중에 이거를 뭐 바륨 방식, 어, 이트리움 방식 여러 양자종들을 합쳐서 게이트 속도를 백 배, 천 배 올릴 수 있다라는 발표를 했죠. 그걸 이제 이 photonic interconnect에 도입을 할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이런 문제들은 해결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육십사 이큐 같은 경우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 효능이 별로 없으면 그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어쨌거나 대부분의 내용은 제가 인지했던 내용이고 공유를 드렸기 때문에 어, 투자자라면 이 내용들을 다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패닉 셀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다행히 어제 이런 얘기를 미리 해드려서 예방주사를 어느 정도 맞으신 것 같고요. 회사를 의심한다면 매도하는 게 맞습니다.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근데 그동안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홀딩 매수가 맞는 전략이 아닌가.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되겠죠. 어쨌거나 팩트는 회사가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 쪽으로 어려움을 맞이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더 필요한데 그 시간 동안 양자 네트워킹이라는 돌파구를 찾았다. Photonic interconnect 될까 안 될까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회사가 꾸준히 매출을 잘 내고 있고 올해도 두 배 달성을 보고 있죠. 인력면에서도 잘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걸려도 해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이온큐 공매도 리포트 나왔던 거 신속하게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 전달을 드렸는데요. 사실 켈스데일 캐피털이 내놓은 내용은 네, 스콜피온 캐피털이 내놨던 그런 억지 주장들보다는 이미 있는 사실들을 가져와서 기존 주주들을 패닉시켜서 주가를 떨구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행히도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는 이 트위터에 있는 서양인들 통해서 어느 정도 다 공유가 되고 학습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정도 리스크는 투자자들이 다 알고 있죠. 어, 공부를 제대로 하셨다면. 그래서 지금 타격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패닉할 필요 없고요. 우리가 진짜 걱정해야 될 거는 아이온큐 육십사 이큐가 나왔는데, 템포가 나왔는데 실제로 큰 관심을 끌지 못하거나 효용성이 없는 거, 또는 지금 매출 guidance를 작년 대비 올해도 두 배로 공격적으로 세팅을 했는데 이걸 달성하느냐 못하느냐, 요거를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photonic interconnect 쉽지 않은 기술이라 시간이 필요한 거고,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 판매가 지금 예상만큼 잘 나오지 않는 거, 요거는 우리가 걱정해야 되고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과 또 제가 아이온큐 많은 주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증 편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만 해주시고 제 얘기가 여러분들 백 퍼센트 가져가셔서 투자의 근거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이 어려운 시기 우리가 스콜피온 캐피털 때도 잘 이겨냈고 십 불 또는 그 내외에서 우리가 매집을 했다가 결국에 오십 불까지 올라가면서 많은 분들이 자녀 가족들한테 증여하고 뭐 수익 실현하시면서 돈을 많이 버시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겪어내고 회사가 잘 하길 기다리면서 또 더 큰 퀀텀 점프, 주가의 퀀텀 점프를 우리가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저의 생각입니다. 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